안녕하세요. 여기는 육군 학생 군사학교, 예, 괴산입니다. 괴산 육군 학생 군사학교. 오늘 대한민국 학군장교 임관을 축하합니다. 오늘 네, 임관식이 있습니다. 3,000분 넘게 임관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러 왔어요. 네, 그래서 지금 바깥에서 행사가 끝나고 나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이렇게 차들이 많아요. 차들이. 버스로 이렇게 저기 버스가 있죠. 버스로 사람들을 이제 운송, 그 뭐라 그러죠? <laughs> 버스로 사람들을 이제 네, 주차장까지 네, 가서 이제 그곳에서 아마 이제 차로 갈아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차들이 지금 이렇게 버스가 나오네요. 네. 그래서 제가 이따 또 시간이 되면 또 킬 수 있으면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복음 전하러 왔어요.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 되어야 천국 간다. 그 복음을 전하러 왔습니다. 네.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